바닷가 작은 마을에 마음씨 착한 노인 명수, 마용수가 살았습니다. 그는 가진 것은 적었지만 따뜻한 마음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였지요. 어느 날 밤 명수는 바닷가 바위 위에서 밤낚시를 했습니다. 그때 낚싯줄이 팽팽하게 당겨지더니 명수의 눈앞에 은빛 비늘이 번쩍이는 아주 커다란 잉어 한 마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잉어의 커다란 눈에서 맑은 물방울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마치 눈물을 흘리며 살려달라고 비는 듯 했습니다. 쯧! 불쌍한 생명아. 명수는 측은한 마음에 잉어를 다시 조용히 깊은 바다로 돌려보내주었습니다. 이틀 뒤 밤하늘에 둥근 달이 떠오르자 명수의 오두막 앞에 파도 소리를 가르며 화려한 옷차림을 한 젊은 사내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모습은 세상의 어떤 왕자보다도 기품 있었습니다. 노인장, 제가 바로 이 바다 깊은 곳 용궁의 왕자입니다. 이틀 전 노인장이 살려주신 잉어가 바로 저였습니다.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왕자는 고개 숙여 인사한 뒤 반짝이는 구슬 하나를 건넸습니다. 이것은 푸른 구슬입니다. 노인장의 착한 마음을 알기에 구슬이 원하는 것을 들어줄 것입니다. 그 말대로 구슬 덕분에 명수는 필요한 만큼의 재물을 얻어 가난을 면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 소문은 건너마을의 욕심쟁이 할멈 옥순, 오케이순에게까지 들어갔습니다. 구슬이라니, 내가 가져야지. 옥순은 심술이 가득한 얼굴로 밤이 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옥순은 밤늦게 몰래 명수의 집으로 침입하여 그가 잠든 틈을 타 진짜 푸른 구슬을 훔치고 미리 준비한 싸구려 가짜 구슬로 바꿔치기 했습니다. 그리고는 신이 나서 자기 집으로 달아났습니다. 하지만 옥순이 기르던 개충실, 충실과 고양이 비단, 비대는 이 광경을 모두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주인의 욕심 때문에 착한 명수 노인이 불행해질 순 없어 충실과 비단은 조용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고양이 비단은 옥순이 잠든 사이 몰래 방에 들어가 진짜 구슬이 든 자루를 이빨로 물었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기다리던 개 충실에게 구슬을 넘겨주었습니다. 충실은 구슬을 입에 물고 힘껏 명수 노인의 집으로 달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명수는 강아지 충실 덕분에 진짜 푸른 구슬을 되찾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한편 옥순은 가짜 구슬을 들고 소리쳤습니다. 황금 보물을 내놓아라. 하지만 구슬은 아무런 효험도 없었습니다. 결국 욕심 많은 옥순 할멈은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다시 평범하고 가난한 생활로 돌아갔습니다. 명수 노인은 푸른 구슬의 은혜 덕분에 충실한 개와 고양이의 마음처럼 진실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다고 합니다.